그런 내력을 들어를 보아라. 그런 내력을 니들어 보아. 돼지먹의 행실로서 여봐라 추천을 어량인저는 이지후원에다 그네를 메고 남이 알까 모를까 헌디서 은근히 뛰는 것이 옳지. 방활로 하지 않고 또한 이곳을 논지 보면 똥구멍 구거지고 방추는 부드러 앞내 버들은 정포장 두고 뒷내 버들은 정포장 둘러 한 가지는 찢어지고 또 한 가지 펑퍼져 강풍이 불면 흔들 우줄우줄 춤을 출제 외시 같은 두발 맵시는 백운가 내가 옛 동석자락은 털렁 도련님이 보시고 너를 불렀지. 내가 무슨 말을 하였단 말이냐. 잔말 말고 건너가자. 그때요 춘향이와 이도령이 저 남원에서 놀아야 되는데 오늘 여기 인천 갈산동 해밀이 중앙보호센터에서 놀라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이리 홀르라 거꾸로 놀자. 이리 홀르라 거꾸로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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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 내 사랑이로다. 항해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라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라느냐. 둥글둥글 수박 옷봉지 깨뜨리고 강릉 백청을 가득 부어 신랑 말라버리고 붉은 조 푹푹 떠 반같이 수로 먹으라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라느냐. 앵커를 주랴 포도를 주랴 줄병 사탕 해화당을 주랴. 아니 그것도 나는 싫어. 그러면 무엇을 먹으라느냐. 당동지 지루기하니 네 가지 당찬을 먹으라느냐. 지금 덜덜 개살구 작은 이도령 쓰는 게 먹으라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싫어. 그러면 무엇을 먹으라느냐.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꽉 웃어라 잇속을 보자. 아니도 내 사랑아. 이렇게 춘향이와 이도령이 사랑하고 놀다가 너무 좋아하고 집 돌아가고 마는 거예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운경 세계는 맹도부겐가 구야 구구구구가 동물이로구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청청하는 잠결도 많고 우리네 가슴 속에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약산 동대 진달래 꽃은 한 송이만 피어도 모두 따로 핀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우리가 여기 왔다 그냥 갈 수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고 놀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경창파에 둥둥둥 뜬대. 동이여차 허리야 뛰어라 노를 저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이고. 네. 정말.
감사합니다.
자, 박수 한번 크게 주시고요. 그렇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최고의 곡 아리랑, 진도아리랑을 제일 많이 불려진다고 합니다. 우리 김재식 원장님의